우리 이제 조국 배우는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고 인상적인지.
예, 저는 이제 제가 했던 그 연설, 행동은 다 기억을 하니까 그건 뭐 약간 민망하긴 하지만 특별한 감흥은 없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제가 포착했던 거는 어, 영화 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시민들을 제가 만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의도에서 어, 제가 떠나기 전에 시민들에게 그 무료 커피 쏘고 갔거든요. 그때 만나고 또 한 장면은 부산에서 이제 행사하고 시-, 밥 먹고 어, 차에 타기 전에 시민을 만나고 하는데 그런 장면들은 전혀 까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 포착됐는데 두 가지가 인상 깊었던 게 부산에 이제 그 내, 제 기억이 남천동 같은데 남천동에서 밥 먹고 나오는데 시민이 이제 삼 년도 너무 길다를 먼저 말하시고 그 다음에 삼 개월도 너무 길다 그러시고 제가 차가 떠나는데 녹음이 된 게 그 여-, 여성분이 삼 일도 너무 길다. <laughs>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 반응이 제가 보지 못한 거 아닙니까? 듣지 못한 건데 삼 년 너무 길다고 제가 말한 것에 대해서 시민들이 삼 개월도 너무 길지 어떤 여성분은 차는 떠났는데 삼 일도 너무 길다 이렇게 얘기하신 게 참 좋았고 이게 그 공감이 이루어지는구나라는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장면은 제가 십이월 십사일 날 연설을 하러 가기 위해서 여의도를, 여의도 그 거리를 쭉 걸어가면서 악수하는 장면인데 악수 이제 쭉 계속 해나가는데 남성 한 분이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전 전혀 그걸 듣지를 못하죠. 워낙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계속 악수해 나가는데 기다리겠습니다라고 하고 떠나시는 걸 보고 아, 저 마음이 참 그 당시엔 전달되지 못했지만 많은 국민들이 그걸, 그런 마음을 가지셨구나 싶었고 그 기다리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 아까 삼 일도 너무 길다 이 마음이 여기 계신 오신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과 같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방송 삼 법으로 뭐가 달라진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럼 필리버스터까지 하셨습니다.
<laughs> 네, 공영방송 중요한 방, 방송사가 그야말로 국민 품으로 가는 겁니다.
간단하게.
정치권이 개입해서 사장 바꾸고 이사 바꾸고 이런 어, 그동안의 행태들이 이제야 비로소 끊긴다.
음.
케이비에스 사장, 엠비씨 사장 뽑는데 정권이 개입하지 않는다.
음.
이게 가장 큰, 음, 크고 명확하고 쉬운 변화입니다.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못할 거라고 그랬죠.
예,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죠.
민주당이 집권하면 못할 거라고.
그 의원들이 과방위에서 이 법을 대통령이 동의하셨냐 노골적으로 물은 분도 있으세요.
음, 음.
그리고 이거 대통령이 동의하실 리가 없다. 그냥 과방위가 발진하는 거다. 이런 거였고 그리고 인터뷰까지 해서 여당이 돼서 이 법을 하려고 하니 참 가상다 이랬고요.
음.
심지어 국민의힘 간사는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이거 못하실 겁니다.
음.
이렇게 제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하지 않을 거다는 거에 확신을 갖고 있었죠.
음. 아니, 집권했는데 이제
네.
음.
집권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사람 보내야지 국민의힘에서는 생각했고,
근데 사실 우리 당 안에도 그런 기류가 아주 극소수지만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뭐 반농 반진 이런 음, 뉘앙스로
이 집권했는데 왜 해, 이거? 응.
뭐 안 할 거지? <laughs> 이렇게.
어.
그런 얘기 노골적으로 케이비에스 사장도 그러면 못 내려보낸단 말이야?
예. 네.
이런 얘기도 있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이 그 필리버스터 하는 게 얼마나 웃겨요. 자기들이 <laughs> 찬성해야 된 법안인데 제스처로.
음, 음.
자, 그래서 드디어 방통, 그러니까 방송법이 통과됐는데 와이티엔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와이티엔.
와이티엔도 지금 지분은 형식적으로 유진이라는 일반 기업이 갖고 있지만 방송법에 따라서 사장을 새로 뽑아야 되고요.
네.
또 방송법에 따라서 보도 책임자를 새로 뽑아야 됩니다. 이건 강제 사항입니다.
음. 그럼 유진이 방송국을 인수한 이유가 없어질 텐데.
음, 그러라고 한 겁니다. <laughs>
유진의 인수 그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은 방송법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이제 저희가 국정조사를 얘기하고 그다음에 어 이제 국정감사 곧 시작되니까 국정감사 통해서도 지난해처럼 더 예민하게 상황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국정조사를? 네.
근데 와이티엔 문제는 그 방통위가 어떤 이름으로 되든 이제 새롭게 이제 재출범을 하고 정상화가 되면, 기능이 정상화되면 네, 방통위가 했던 그 말도 안 되는 그 매각 승인 그
방통위 역할도 있죠. 네.
음.
행정 행위 있잖아요. 의결. 그것만 취소하면 됩니다. 그냥 깔끔하게 끝납니다.
오늘 아침에 어떤 그 속보를, 뉴스를 잠깐 보니까 박정훈 대령 승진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던데요.
예. 항상 근데 이럴 때 처신을 되게 중요하게 해야 되는 것인데 제가 말을 잘해야 되는 게 이게 이런 때일수록 그 가랑잎도 조심해야 되는 게, 예, 그런 게 있어서.
그렇긴 하죠. 근데 우리 국민들이 진짜 바라는 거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얘기했던 게 있잖아요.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 근데 사실 박정훈 대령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가 보여준 의미가 보통 큰 게 아닙니까? 불의에 맞서는 모습. 그러면 저는 당연히 진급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해병대에서 수사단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최고죠.
예, 예, 대령이
그러면 이제 별을 달라면은 어디 국방부 검찰단장 이런 건가요?
그 국방부 조사본부라고 있습니다.
조사본부 씨아이씨.
거기가 이제 군, 예, 군사경찰의 가장 상급 기관이라 거기는 기관장이 이제 투스타거든요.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론상 그렇게 가실 수는 있고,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박정훈 대령님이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모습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훌륭하게 앞으로 역할을 해내실 거라고 믿어서 저는 뭐 제 심정만으로 보면은 국민들도 그럴 것입니다. 해병대 사령관도 하시고, 예, 국방부 장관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는데 뭐 어쨌거나 그것은 이제 인사권자께서 판단을 하실 문제고 또 앞으로 뭐 그런 여러, 여러 가지 말들이 막 나오니까요.
예. 예.
그냥 일단은 좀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조- 이- 시행된 조치들은 원상 복귀에 가깝지 말씀하신 것처럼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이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변호인으로서는 기대하고 있다 정도로 <laughs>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원래 만약에 이런 일이 없으셨으면 그 일반적인 그 관례로 봤을 때 어떻게 되나요? 대개 그 해병대 수사단장하고 대령으로 그냥 예편하게 되는 거였나요?
예,
일반적으로는
예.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해병대에서는 되게 그렇죠.
예, 일반적인 코스는 그렇습니다.
어. 해병대는 아무래도 수가 좀 적으니까.
예, 예.
어.
그런데 거의 한 일 년 이상, 거의 일 년 육 개월가량을 그 마지막 보직인 수사단장으로서의 뭐 실질적인 근무를 하지 못한 채 사실 계속 보직해임 상태로 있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조금 특별한 보상이 기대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해병대 수사단장이 그 해병대 안에 군사경찰 중에 제일 높은 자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박정훈 대령은 제일 높은 자리를 뚫고 올라가신 겁니다. 그것만 봐도 실력이라든가 인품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미 검증이 됐고, 일도 김계환 사령관조차도 박정훈 대령을 그 핍박한 김계환 사령관조차도 법정에 나와서 박 대령이 일을 못했다 이런 말을 절대 못해요.
못하지요.
맞아요. 오히려 박정훈 대령의 업무 실력, 업무 능력이 평소에 어땠냐 그러면 평소에 일을 너무 잘해서 나도 신뢰했고 뭐 이번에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난 해병대 수사단의 내용에 대해서 신뢰를 했다라고 말을 할 정도입니다. 적으로 돌아섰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박정훈 대령의 지금까지 보여준 어떤 정의감이나 이런 것도 훌륭하지만 국민들께서 박정훈 대령의 실력도 최고다라는 거를 좀 이제 많이 강조를 드리고 싶고 이건 믿으셔도 된다.
예.
그렇다면은 이재명 정부에서 활용 못할 것은 무엇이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건진법사 폰에서 이게 나왔어요. 어, 검사와 경찰 이력서가 다발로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건진법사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거는 그 사람들이 그 뭡니까? 사주 물어봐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사주를 보기 위한 이력서라면 그 이력서에 출생 연월 일 시까지 적혀 있어야죠. 난 시까지 적혀 있으면 인정. 이력서에. 근데 그게 없으면 그건 사주를 위한 게 아니죠. 사주는 연월 일 시까지 들어가야 사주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그 검사들 솔직히 검사 간부 물론 이제 좀 일찍 나오셨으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내가 <laughs> 내가 확인한 바로는 이 판사들 말고 검사들 사이에서는 이 건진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게 돌았거든요, 옛날에.
뭐라고 돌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예 이 사람을 통하면 이 다 된다.
건진을 통해야 승진한다? 음.
이 사람을 통하면 진짜 심리적인 것도 치료 치유가 되고 승진도 승진도 된다.
<laughs> 심리적 치유예요.
중요한 건 승진이 된다. 인제 이 이거였단 말이죠.
이 건의투 전화번호,
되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맨날 전 보러 다니고 그쪽에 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그거는 그 소문이 안 날 수가 없죠.
예.
기본적으로 그건 어느 정도는 공인이 된 거잖아요. 동영상도 다 있잖아요. 그 대선 전에.
이게 왜 보면은 건희투, 이게 건희투가 이제 김건희 씨가 썼다는 전화인데 건희투에서 건진법사한테 이력서를 보내달라는 문자가 간 게 남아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 건진이 한번 거르는 거야.
있었죠. 음.
검사나 이력 쭉 보고 건진 법사께서 도력으로 이 사람 됩니다, 안 됩니다. 거른 다음에 김건희한테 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인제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이력서에 프로필이 써 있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이 사람의 그 프로필을 보면 앞으로 어떤 어떤 루트를 밟아서 승진 케이스겠구나 아니겠구나를 좀 알 거 아니에요. 그게 건진이 유명했던 게 검사들 인사철에 뭐 어디 울산 어 지검에 내려가 있어라. 그러면 잘 될 거다 하는데 갑자기 뭐 서울로 뭐 승진 영전 발령 뭐 이런 걸로 이제 꽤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지금 보니까 프로필과 이런 걸 보고 그다음에 에이에스가 들어가잖아요. <laughs> 애프터 서비스로 어 그걸 보고 청탁을 또 본인이 하는 거죠. 그 어떤 검사 찾아갔을 때 뭐 연예인을 무죄로 빼줘라 뭐 이런 얘기 오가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똑 닮은 게 어디에 나오냐면 그 목덜미남 있잖아요. 심땡.
음.
<laughs> 그, 그분이 이제 건진법사의 제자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영빨, 신빨 내려진 지 일 년 이내에 당대 영빨이 가장 높다고 건진법사 제자로 알려져 있는 겁니다. 어, 혹설에는 이제 심일희 씨 아들이다 뭐 이렇게 알려져, 그거는 뭐 검증된 바는 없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렇게 계속 맞추는 거예요. 맞추는데 그 삼인방이 한 말이 있어요. 계속해서 자기들 피씨, 어떤 때는 핸드폰에 카톡도 들여다보는 것 같다라는 말을 한 게 밖으로 나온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평소에 힐끗힐끗 보, 봐서 마치 이제 자기가 어떤 도력으로 맞춘 것처럼 <laughs> 보면 이력서 보고 프로필 보고 어떤 어떤 커리어를 맞추는 거랑 비슷한 그런 맥락이
맞춘 것처럼.
그리고 건진도 만약에 검사한테 이런 이력서를 받았어요.
될 수 있. 네.
그런데 김건희는 건진을 통과한 사람만 지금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건진이 중간에 그 검사들한테 기다려봐.
음.
응? 지방에 가 있으면 잘 될 테니까 해놓고 자기가 며칠, 아, 한참 후에 그 사람을 이 서울로 끌어올려야 된다고 김건희한테 보내면 자기 말이 맞는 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 도력을 그런 식으로 입증해 주는 거지.
음.
그런 식으로 장사했다는 거지. 도력이 어딨어?
아,
어, 우리 저 최강욱 배우는 조국 대표님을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던 분이어서 하나 여쭙겠습니다. 혹시 영화를 보시면서 야, 저건 사실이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저건 좀 너무 과했다 뭐 이런 대목이 기억나 있는지 팩트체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뭐 다 기록된 장면들 가지고 만든 거라서 뭐 팩트에 어긋난 건 없는데, 지금 조국 선생 말씀하시는 게 이제 내가 저렇게 거친 모습으로 저렇게 격한 말하자면 분노를 토해내는 모습을 보니 뭐 여러 생각이 든다 이런 취지였잖아요. 이게 저걸 승질이라고 낸 겁니까, 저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은 뭐 굉장히 무슨 뭐 화가 난 거라고 하는데, 아니 저런 거는 저보고 저걸 하라고 그랬으면은 그냥 쌍소리부터 했을 텐데, 그 평소에 제가 또 유튜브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보셨잖아요. 저는 일단 그, 어, 윤석열이를 대통령이라고 부른 적이 없고 윤석열이를 윤석열이라고 불렀습니다. 본인이 왜냐하면 자기 이름을 윤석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윤석열. 근데 지가 윤석열이라고 하기 때문에 나는 네가 말하는 대로는 못 불러주겠다. 그래서 항상 윤석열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얼마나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영화 속에 등장하는 윤석열과 조국을 보니까 다시 한번 열받고, 예, 저거를 어떻게든지 제가 어, 그만두지 않겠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 분노에, 예, 함께 해주시고, 그 조국의 분노는 좀 너무 점잖은 분노 아니겠습니까? 예, 사람이 좀 솔직해야죠. 네.